감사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 자리에 모신 모든 분들은 보다 나은 미래를 꿈꾸는 이 시대의 진정한 혁명의 의지를 가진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그렇죠? 제가 듣기로는 에머슨이라는 학자는 지구상의 모든 성공한 혁명은 최초는 한 사람의 가슴 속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 바로 여러분의 가슴 속에서 시작되는 우리 조국의 활기찬 미래, 통일된 남북 통일의 우리 조국, 세계를 호령하는 한민족의 시대를 열기 위하여 여러분들이 혁명의 의지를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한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맞습니까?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가슴 속에 오로지 조국의 안위가 걱정되고 우리 후손들의 미래가 걱정된다면 여러분의 그러한 의지를 모아서 한데 불태울 때 우리 조국은 앞으로 전진할 것이고 세계를 호령하는 세계 1등 국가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 믿으십니까?
예.
우리 여러분 후보 한 분 한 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 허경영 후보님은 이 천지 사물의 이치를 통달한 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참석한 김유찬 후보님은 제가 알기로는 이 지구상의 모든 펀드를 움직이는 여러분 로저스라든가 이런 분들 들어봤죠? 그분들보다도 10배, 100배 더 큰 규모의 펀드를 운영하면서 우리 조국의 미래를 건설하기 위하여 해외에서 활동하다가 급거 귀국해서 이 자리에 참석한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. 송기태 후보님 역시 이 민생들의 아픈 고통을 이해하기 위하여 호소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함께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 이 세 분의 후보를 위하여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박수하겠습니다.
여러분 이 자리에 결코 많은 사람의 숫자가 모이지 않았다 하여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우리 조상님들은 이미 SNS는 이 손바닥 안에 드는 컴퓨터 이걸 통하여 핸드폰을 통하여 일시에 우리 한민족의 홍익문화가 세계를 호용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를 통하여 순식간에 세계 1위가 됩니까? 그것은 우리 문화인들이 잘 만드는 결과도 있지만 이미 예정된 역사의 진화가 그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. BTS의 노래가 어떻게 세계 만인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까? 왜 한국말로 된 그 노래가 세계인 모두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까? 그것은 이미 예정된 문화의 발전 단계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모인 세 분의 의지가 한데 결합이 된다면 순식간에 우리 국민에게 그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
와, 우리 환호성을 하면서 박수하겠습니다.
여러분 이제 세 분의 말씀을 듣는 순서가 될 것입니다. 오늘 사회를 보고 계신 분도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의 서울지역 사무총장으로 몇 년 전에 3.1절 집회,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이 집합했다는 3.1절 집회를 기획하고 사회했던 대단히 만나기 힘든 목사님입니다. 이 목사님 위해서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이제 이 자리를 정해주신 우리 박준옥 선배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 다 같이 우리 밝은 우리 조국의 미래를 위하여 뜻을 모읍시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힘찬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